엔믹스 여러분을 모셔보겠습니다. 엔믹스 여러분 나와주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엔믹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믹스의 리더 해원입니다. 네, 저희가 꿈에 그리던 데뷔를 맞이해 이렇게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기쁜 순간에 저희를 위해 귀한 시간 내어주신 기자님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첫 시작인 만큼 무척 떨리지만 오늘 잘 해보겠습니다. 따뜻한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막 발걸음을 시작한 엔믹스의 그룹 소개를 우리 리더 해원 씨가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엔믹스 해원입니다. 저희 그룹명 엔믹스는 Now, New, Next, 미지수 N을 뜻하는 문자 N과 조합, 다양성을 뜻하는 믹스를 합성해 새로운 시대를 책임질 최상의 조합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저희 일곱 멤버 모두 각기 다른 무한 가지 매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이 매력들이 한데 어우러져 하나로 특정할 수 없는 또 세상에 없던 새로운 색을 보여드리겠다는 당찬 포부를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엔믹스가 보여드릴 다채로운 모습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엔믹스가 가요계에 출사표를 던지는 첫 번째 싱글이잖아요. 데뷔 앨범 AD MARE 직접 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배이입니다. 저희의 첫 번째 싱글 AD MARE는 라틴어로 바다를 향해라는 뜻인데요. 꿈꿔온 바다와 같은 세계로 나아가는 여정의 첫 시작을 알리는 앨범입니다. 내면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바다 저 너머를 향해 전진해 나가자는 엔믹스의 당찬 포부를 담고 있습니다.
타이틀곡 오오에 대한 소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규진입니다. 타이틀곡 오오는 한국에서 다소 생소할 수 있는 baile funk 장르와 teenage pop 락 장르를 믹스한 저희 엔믹스만의 새로운 mix pop 장르의 곡입니다.
네, 지니입니다. 곡 제목은 놀라움에 눈을 크게 뜬 모양이자 감탄사 O를 형성한 모습인데요. 새로운 무언가를 보고 깜짝 놀랄 준비를 하라는 저희의 강한 자신감을 담고 있습니다. 음, 독특한 곡 제목만큼 안무에도 포인트가 많으니까 꼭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건 보여줄 준비가 되셨다는 걸로 저는 <laughs> 받아들여지는데, 자, 그렇다면 포인트 안무를 안 보고 넘어갈 수가 없겠죠. 데뷔곡 오오의 포인트 안무를 특별히 지니 씨, 지우 씨, 규진 씨가 보여주신다고요?
네.
지우입니다. 저희 그룹명 엔믹스의 알파벳 동작으로 손동작으로 표현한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요.
네.
저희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딴따라단따라단 지금 시작해.
지금 시작해.
딴따라단따라단 Sorry, no way out.
Sorry, no way out.
포인트 안무를 지금 보여주셨는데 또 다른 안무도 보여주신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지니입니다. 저희 메인 포인트 안무이자 O.O challenge 구간이기도 한데요. 후렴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두 눈이 커져 like oh oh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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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it 하나 하나 Watch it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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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it 하나 하나.
오오에 대한 확실한 포인트 잘 짚어주셨습니다. 다채로운 매력을 가진 그룹인 만큼 정말 unique하다는 단어가 잘 어울리는 엔믹스입니다. 엔믹스만이 선보일 새로운 장르 믹스팝과 또 화려한 퍼포먼스, 바로 지금 함께하고 계신 기자 여러분만을 위한 무대 준비할 예정입니다. 타이틀 무대 오오 무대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